최근 국내 증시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무상증자를 결정한 상장사들의 주가가 크게 급등한 후 급락하는 현상이 반복되고 있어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무상증자는 기업의 이익, 자본잉여금 등을 자본금으로 옮겨 신주를 발행해 늘어난 신주를 주주들에게 나눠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최근 플러스 사이즈 여성 의류기업 공구우먼은 보통주 일 주당 오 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결정하면서 이로 인해 상한가를 기록했고 권리락이 발생한 지난달 이십구일부터는 오 거래일 연속 상한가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지난 육 일 상승세를 이어갔던 공구우먼의 주가는 십사 퍼센트 폭락하면서 주주들의 민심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증시 전문가들은 권리락에 의한 착시 효과를 주가 하락의 원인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무상증자에 의한 권리락은 회계적인 변화일 뿐이고 무상증자를 진행한다고 해서 회사의 재산이 늘어나는 것은 아니라며 테마주와 같이 주가가 단기 급등했다가 다시 급락할 경우 피해는 개인 투자자에게 돌아가게 된다고 우려했습니다. 게다가 최근 대규모 하락장 속에서 단기간 주가 상승을 노리는 상장사들의 무상증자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증시 침체 속 트렌드가 되어버린 무상증자, 과연 개미들의 민심은 어떨까요?
무증 장점이 뭐임? 재무제표상 잉여금을 액면가 자본금으로 바꾸는 것뿐인데 뭐가 좋은 거임?
뭐긴 뭐야, 작전 쳐서 날먹하기 좋은 거지.
싸 보이는 효과.
좋으면 우량주들이 했겠지. 무증하는 개수만 몇 개냐? 보토스를 시작으로 공구우먼, 조광해의, 모아데이터, 케이옥션, 실리콘투, 바이젠셀, 지니너스, 에코프로비엠, 라온피플 유행만 하면 다 따라하네. 현대.
공구우먼 그냥 구경만 하자. 물리면 알지? 저거 무증전에 이만해도 안 사던 주식이다. 재무 봐라. 적정시총액 천억도 아까운데 저런 건 내 거 아니다 생각해야지.
근데 이거 물린 사람 있냐? 없을 것 같은데.
부르셨나요?
세상엔 도라이가 많다.
재수없어 신발.
공구우먼은 진짜 절에 가는 이유가 뭘까? 고수들은 무증 그건 아니란 거 알잖아. 작전하기 만만했던 걸까?
요즘 국장 보니깐 무증 테마로 장난질 하던디 나도 함 타봐.
무증은 무증주식 상장일까지 거래정지 때려야지. 그래야 이런 사단 안남. 권리락 착시효과 플러스 시총 단기간 줄어드는 효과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고 권리락 후 매수 홀딩하는 멍청한 개미들만 당하는 거지. 공구우먼 오늘 오만 원에 들어갔는데 레전드긴 하네. 대놓고 개사기 작전주인데 가서 돈 갖다 바치네.
뭐 개나 소나 무증을 처해. 나도 쇼핑몰 만들어서 상장한 다음에 무증하면 천억대 자산가냐?
내려가서 나락갈 일은 차고 넘치는데 오를 일은 없다. 마지막까지 올라탄 순간 재산 삭제 게임.
다음 주부터는 팔 기회 없다. 어차피 퍼렇게 시작할 거니깐. 용자는 오늘이라도 털었을 것이고 지금까지 들고 있는 놈들은 주식 그만둬라. 가족이 힘들어한다. 제야의 초고수.
공모가 이만 원짜리가 현재 무증주식 가만 이십만 원 꼴 골로 갑니다. 이 사람들아.
개미들아, 일상으로 돌아가. 결국엔 다 뒤진다.
국장무증은 사기임. 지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예정. 물려있는 사람 탈출할 기회 혹은 단기 트레이딩 아니면 overhang으로 지옥감. 리얼임. 무증하고 된 종목 개많음. 사료주, 공구우먼, 모나미 이런 거 보면 진짜 현타옴. 이게 씨 짝 도박이지. 투자인가?